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이 이천육백 원대에서 천오십 원까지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정도가 폭락하고 저점을 다지고 다시 더블유 반등이 나오느냐에 대한 갈림길에 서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곧바로 V자 반등이 나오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박스권 기간 조정 거치다가 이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오월달 추가적인 네, 상승 구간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제시해드릴 추가 매수, 저점 매수 타점과 그리고 반등 구간에서의 단기 목표가, 그리고 단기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변곡들을 잘 공부하시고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단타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인 우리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에 대한 오월 목표가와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침마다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종목 추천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사월 팔일 월요일에는 펀디엑스 코인을 천오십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하루 만에 천사백 원까지 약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십오 퍼센트 정도를 기존 수익권 목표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하루 만에 어디까지 천사백 원까지 폭등이 나오면서 사월 팔일 기준 매수가 대비 사월 구일 고가까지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불과 하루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삼백만 원, 일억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삼천만 원 수익인데, 어, 뭐 투자금에 따라서 수익금은 달라지겠지만은 뭐 이천만 원 기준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백만 원 곱하기 한 달에 열 번, 그러면 월 육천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그리고 유의미한 저항대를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타이밍에서 빠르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펀디엑스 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죠? 바로 멘틀 코인을 이제 단타로 추천을 드렸는데, 자, 사월 칠일 일요일, 네, 오전 오후 한 시 이십오 분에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요. 자, 타점 한 번 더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멘틀코인의 사월 칠일 이제 오후 시간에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리고 나서 N자 패턴 그리고 거래량 매수세 유입되면서 하루 만에 이천백구십 원까지 약 십 퍼센트 정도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오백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지금은 천구백구십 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됐는데, 자, 바닥에서 뭐가 없냐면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제가 또 재공략 타점까지 계속해서 추후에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네, 우리 추천 코인들 그리고 단타 코-, 종목들 계속해서 단타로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문자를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사월 십육일 이란과 이스라엘 전쟁 리스크 때문에, 어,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도 이제 드라마틱하게 주말 동안 무너졌는데요. 어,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의 고래들, 즉 이제 물량을 크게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의 물량은 이틀 동안 천 개의 비트코인을 오히려 추가 매수했다라는 이슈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 이 하락이 공포스럽고 어떻게 보면 매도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자, 특정 우리 비트코인 큰손들은 오히려 이번에 조정을 물량을 더 확보하는 매집의 기회로 활용했다라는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부가적으로 우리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의 업비트 차트 기준으로 지지 저항 빠르게 네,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이 삼월달 들어서 만들어낸 캔들의 저점 라인, 이 팔백 원 부근에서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고 그 자리를 지켜주면서 N자 패턴으로 이제 추가 폭등이 만들어졌었는데, 그 상승을 반납한 밑꼬리 가격에서 이틀 상승, 그리고 현재 조정 구간을 접어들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과거의 고점 부근에서 피보나치 확장을 통해서 목표가를 좀 타깃을 봤을 때, 자, 현 시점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의 일봉상 목표가는 일 차 천삼백 원, 그리고 이 차 저항대는 천오백육십 원 캔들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천오백육십 원을 돌파하면 위로 추가 상방 천칠백팔십 원까지 일단은 현재 시점 기준 이제 이 밑으로 지지라인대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 더블유 반등, 삼중바닥, 사중바닥 따지고 반등 흐름 만들어내게 된다면 일단은 천삼백 원까지 일 차 목표가 대응, 그리고 천삼백 원을 돌파 못하면 매도했다가 반등할 때 다시 잡아서 돌파하면 어디까지 천오백오십 원을 이탈했기 때문에 여기 목표가 대응하시고요. 또 꺾이면 매도 눌림목 재공략 돌파하면 추가 시세는 천칠백팔십 원까지 목표가 대응 고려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의 큰 그림에서는 자, 이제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일 파동, 조정파동 마무리하고 다시 고점 라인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들 수 있지만, 큰 그림에서의 그냥 박스권 등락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봤을 때는, 자, 이 고점 라인을 뭐 무조건 백 퍼센트 돌파한다라고 단언할 수는 없기 때문에 과거에 돌파했던 변곡을 이탈했다, 저항받았다, 그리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이탈하고 또 변곡을 이탈하면서 이제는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매물대를 먼저 돌파하는 것을 먼저 확인해야 된다라는 이야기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 관점에서 밑으로 이제 반등 예상 지점도 좀 점검을 해드리면은, 먼저 밑으로는 이제 칠백구십 원과 팔백십 원짜리가 과거의 저점 이중바닥 더블유 반등 나왔던 저점 매수 기회입니다. 근데 그 가격까지 빠지지 않고 이번에 얼마에서 반등이 나왔냐면 팔백구십 원짜리, 네, 여기서 이제 팔백구십 원짜리에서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천, 천 원 가격을, 자, 천 원 가격을 이번에 이탈했는데 저항받다가 돌파하고 천 원짜리를 지켜주고 반등 나왔던 것으로 확인이 되고, 다시 한번 그 천 원짜리를 자, 이제 지켜주면서 윗꼬리 달고 반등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일 차 지지선 천 원을 깨지 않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홀딩하시고요. 그리고 반등할 때 추가 매수 단타 접근하시고, 만약에 천 원짜리를 깬다 그러면 밑으로 어디까지? 팔백구십 원, 팔백팔십 원 정도까지 낙폭 확대될 수 있는데, 여기서 반등하는 구간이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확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이 팔백구십 원짜리를 깨고 추가 낙폭을 가져간다라고 가정한다면, 자, 칠백구십에서 팔백십 원짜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기회니까요. 가능하면 고점이 아니라 네, 저점에서 분할 매수 그리고 반등 타이밍 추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고, 다시 한번 반등 자리에서의 목표가 천삼백, 천오백육십, 천칠백팔십까지 상방 보시면서 사월달, 오월달 여러분들 단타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스페이스 아이디 코인의 매매 전략 빠르게 점검을 했는데요. 실시간 전략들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계좌 승진할 수 있는 단타 타점들 계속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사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삼십 퍼센트 수익이 아니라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어, 실제로 이제 펀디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월 삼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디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네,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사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